값세 값세. 어디로 갈란겨?
이거는 그 어차피 미션 필요 없고 이쪽이 맞는 것 같아.
맞다.
저기 천막
쇼핑 확인.
배틀 로얄.
그거 먹을 게 많네.
팀이 낙하할 위치를 지정해라.
왔나 애들?
총이 없네.
작전 지역으로 강화.
아, 일단 두 명 내렸다.
이쪽에 하나?
저기다. 움직임 포.
두 마리 있었거든?
이쪽에도 많아요 아이템.
확인.
확인, 확인.
놈들을 처리해.
저기로 들어간다.
하나 마리.
박스 있을 텐데? 없네. 박스가 안 나왔네? 헬기.
한 대. 두 대.
이쪽에 하나 있다. 이거 초록핑이 있어.
여기도.
초록핑에.
목표 표시.
두 명 봤어. 총이 없다.
목표 발견.
일로 와봐요. 내가 이거 따발총이라도 좀 줄게.
가스 접근 중이다.
잠깐. 아, 내 먹었어. 샷건 먹었.
오케이. 어우 씨발. 스나픈다. 스나써 애들.
샷 들어온다. 이제 정면. 아, 내 샷건이라 가지고. 아, 나이스.
일단
한 마리 더. 건물 안에.
정찰된 목표를 제압했다.
그 다음. 다운.
네.
나이스.
이거 먹어 갑바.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아, 그냥 나이스.
여기 기관탄.
보급품이다.
왜 이거지? 헬기 새끼가 뭐 하는 거지 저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이거 그냥 그 무장을 뽑고 가죠 이거.
우리가 거기서 뽑을까?
위험한. 뽑을게요 제가. 이거 그리고 이거 정찰기 하나만 돌려주세요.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저 돌렸잖아요, 지금. 정상기.
이거 그건 뒤에도 있네 여기 아직 애들.
알았어, 간다.
돈 줘봐봐. 내 군수품 하나 살게.
나온다 이거.
군수품? 뒤에 사람 둘. 여기 둘.
아는데?
어, 여기 둘.
담벼락 있나 보다.
아씨, 존나 많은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찍힌다, 둘.
이쪽에도 있다 아래.
저기로 들어간다.
아래쪽에 있었는데 이 새끼.
찍힌다. 아, 나이스.
돈 많다, 이 새끼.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뭐 때리는 거예요?
낙하산 떨어졌어.
이거 상점에, 아, 이거 상점 이슈 해야 되거든. 먹어야겠다, 이거 하나.
돈 버려놓게.
상자 위치 확인. 당장 확보해.
여기 방탄복이다. 여기 돈이 있다.
이거 정찰기 하나 더 돌릴게요, 이거.
여기.
다음 목표를 확인했다. 적이 강화하고 있다.
뭐야?
목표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갱신됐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라.
에이.
이거 여기 남은 돈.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뭐야, 뒤에 있네?
군수품 안 필요해요, 군수품?
이동 중이다.
했어요, 했어요. 올라오는 것 같은데, 저기로?
바로 앞에도 하나.
여기 앞에도 하나 있고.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이쪽으로 간다.
레이더 탐지 개시.
마카 아니고. 두 마리로 붙는다.
저쪽에 하나.
이동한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그 뒤에도 하나. 하나 다운.
뒤에도 있는
천막에도 하나.
움직인다.
저거 천막이들 싹 그냥 저거.
내려.
이거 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 하나.
발자국 있다. 하나 다운. 한 마리 더 있다, 앞쪽에.
더럽게 없네.
순박 안 잡히나? 순박 안 잡혀요.
두 마리씩 깼었는데.
순박 안 잡혀, 이 새끼.
확인. 나 라인 따라 들어갈 거지, 계속.
네, 저거
아, 차 들어온다.
적 공격이다.
나이스.
11명 남았어요. 저거 상자가 더 못 먹나 저거?
내밀게.
아, 제발.
내밀게.
모든 보급 상자 확인 완료. 잘했다. 거의 다 끝났다.
이거 우리 이거 돈 모아서 이거 마지막으로 그 상점에서 옷 같은 거 하고 정찰기 좀 하나 뽑죠?
집중하고 빨리 처리해. 가스가 가까워진다.
한 개씩.
안전
내
위로 올라오는 게 유리해요.
지역으로 가.
뒤에 가서 돌릴게.
현재 10명 남았다. 계속하라.
걔도 돌린다.
정찰 요청한다.
남는 거 한 번 더 돌려줘. 돈 부족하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한 번만 더 돌리면 돼.
여기 옥상에 두 마리.
한 번만 더 돌리면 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돈, 여기 있잖아, 플렉스님.
이동.
필요하면 챙겨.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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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지금 그거 멀어요. 너무 가까 혼자 갔어요.
정찰 시작함.
현장에 무인 정찰기.
다운, 다운.
여기 있다, 옥상.
여기 있다.
움직인다.
이동한다.
방금 건 무시해.
옥상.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대피.
재보급을 위해.
나 쓰러짐.
네.
터치 가능? 위에 좀 봐줘.
앞에 가나.
알린다.
내 살릴게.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가나, 가나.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
위에 살렸다. 위에 살렸다.
위에도 살았다, 위에도 살았다.
거기 건물 쪽으로 붙어있게요. 저희 봐줘요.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이거 안으로. 얘네 옥상에 있으니까 뭐.
우와, 둘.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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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적 공격이다.
내 깜빡 좀 올게.
13m.
옥상 둘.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이쪽에 하나 있어, 이쪽에.
이쪽으로 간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나이스. 전멸, 전멸, 전멸. 저거밖에 안 남았네.
이거 갑바 감고, 하면 될 것 같아.
괜찮아질 거야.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밑에 쪽 사운드 아이가.
밑에 있네, 여기.
이쪽에 있네.
이쪽으로 간다.
46m. 그거 14m. 우리 바로 가네. 전에 아래에 있네.
위에 있는 게 유리해요. 어차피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보일 것 같은데.
7.5m. 49m 하나는.
확산타 쏘면 내려갈래나, 이거? 안 뚫리죠?
어차피 막 나오는 거 따면 될 것 같은데.
어.
어, 올라왔다며. 전멸, 라스트 한 마리.
<coughs>
금방 안 잡혀요.
나 지금 안 잡혀, 여기도.
하나.
유령인가 본데.
건물 안에 있을 것 같아, 지금 그 안에.
잡힌다. 23m. 이쪽 방향.
저기로 들어간다.
뭐야, 안 잡혀 또.
잡힌다.
잡힌다.
47m.
얘가 근데 가스인데, 이 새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새끼? 이거 놀 데가 없어, 이 새끼.
20m. 여기서 보여야 되는데, 이제. 20m. 19m. 일로 나온다.
나온나.
저 있다, 1층. 1층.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어디 쏘는 거야?
행복 존나 쉽다.
이거는 너무 쉽다.